아, 협진 차트 이걸 한번 보면은 뭐 정신없죠, 그죠? 이렇게 내리꽂았다가 여기도 내려꽂고, 여러분들 사실상 이런 걸 사는 것 자체가 아마추어 중에 생 아마추어입니다. 이런 걸 추천하는 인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채널 차단 박으세요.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이거는 돈벌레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이런 걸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돈을 받고 이런 걸 추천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돈에 미친 환장한 인간이라고 보셔도 나무랄 게 아니죠. 뒤로 돌려보면은 제가 이렇게 거래 정지되어 있는 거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사람으로 치면은 감옥 가 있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감옥 갔다 온 사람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는 건 좋겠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상황 보시면 똑같은 일로 또 엉망인 테마로 여러분들을 현혹시키고 있다. 여기에서도 물린 사람은 무슨 생각이 되겠어요? 그죠? 여기서도 똑같은 이상한 테마로 물리고 거래정지 왔을 건데 여기 똑같이 여러분들 거래정지 이후에 여러분들 상장 폐지가 이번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증거금 백 퍼센트죠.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사람으로 치면 신용불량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런 종목들 뒤로 좀 더 돌려볼까요? 똑같은 일들이 매, 매번 있었죠. 그죠? 여기서도 축소판으로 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고 여러분들이 자산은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지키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종목 분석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